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어휴, 예. 아, 진짜 마음의 풍년이 왔습니다. 아, 정, 이, 이 봄날에 벌써 가을의 풍, 풍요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예. 대단합니다. 예.
올해도
음. 네, 올해도 풍년이 왔네.
에, 내년에도 풍년, 올해도 풍년.
아, 항상 풍년. 올 풍년. <laughs>
날이면 날마다 돌아오는 풍년.
예, 오늘,
해마다 풍년.
예.
지구의 반만년 역사에 우리 대한민국 풍년이 들기를 기원합니다.
아, 좋습니다.
풍년.
아, 말만 들어도 기분이 확 풀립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은 무슨 얘기를 또 갖고 오셨나요?
이제 풍년가를 좀 가져왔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또 모든 오천만 국민, 칠천만 국민, 육십억 인구가 풍년이 들기를 기원하기 위해서 예, 풍년가를 가져왔고, 아, 고복격양이라는 사자성어입니다.
음, 음. 예, 예, 예. 아, 고, 고복격양이라.
고복격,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근데 무슨 뜻입니까?
그래서 풍년가입니다.
<laughs> 예.
배를 두드리고 발을 구르면서 아, 춤을 추면서 노래하는 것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배를 두드리고 발을 굴리면서 웃으면서 장단에 맞춰 춤을 춘다는 것은 어떤 의미겠어요?
뭐, 살기 좋은 세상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예.
그렇습니다.
<laughs> 참 좋은 말이네.
아, 태평성대입니다.
아, 그렇네, 그러네.
말 그대로 태평성대.
태평성대는 들어봤는데, 고복격양이라.
예, 그렇습니다.
참, 좀 생소하네요.
고복격양은 좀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서 제가 말씀 태평성대.
<laughs> 그렇습니까? 예,
태평성대가 우리나라 오천 년 역사에 있었던 일도 있습니다. 조선시대 대표적인 에, 시절은 세종대왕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지. 마음을 읽어주니까, 그죠?
백성의 마음을 헤아려줬고, 어, 이제 그 유래가 태평성대 태, 세종대왕께서는 예민정신이지 않습니까?
예. 네, 예. 음, 그렇죠.
예민정신과 어, 어떠한 노력, 항상 소통, 배려의심으로 세종 때에 어, 우리 그 동문선의 작가, 아주 시선에 아주 능한 서거정 선생이 있었습니다.
음, 그렇, 음,
사가정이라고, 호는 사가정인데, 서거정 선생과 함께 에, 주로 민정시찰도 많이 나갔습니다.
음,
민정시찰, 민정시찰이 나서 또 민정시, 그때 저도 좀 있었으면 같이 끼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음,
궁의 담장을 넘어서 아, 국민의 여론을 듣는 거라.
여론. 아, 여론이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 그러니까 그 당시에 뭐 신문고도 있었고 여러 상소도 있었지만 예민정신과 함께 그런 태평성대도 이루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복 격양의 시대를 맞이했다.
그렇습니다. 중국의 요나라 임금이 요나라 때 에, 요순 요 임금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예. 음, 네, 예.
근데 이제 요나라의 임금이 서민의 옷 차림으로 거리에 나서서 동정을 살폈다.
음, 음,
동정을 살피니까 아이들이 노랫소리가 이렇게 들리는 거라. 우리 백성들이 이렇게 지낼 수 있는 것은 모든 게 임금님 덕택이다.
어허,
백성들은 마음을 터놓고 임금님의 다스림을 따라가자. 그렇게 했답니다.
음, 어.
그러니까 우리도
지도자의 덕목으로 인해서 고복 격양의 시절을 맞이하자 이런 뜻인가요?
그렇지요. 예.
야, 예. 좋은 말씀이네요.
그래서 배고, 백성이 배고프다면 왜 배가 고플까?
예. 음, 음,
왜 배가 고파서 우리에게 우유를 달라, 빵을 달라, 임금 인상을 해달라.
음,
그 파기해서 우리가 고복격양으로 가자.
음, 야, 또 좋은 말씀이네.
이런 뜻에서 말씀드립니다.
예.
그래서, 예.
항상 그러면 고복 격양의 시대를 앞으로도 쭉 우리가,
그렇지. 그러니까 저는 단연코 말씀드리는데 곧 오리라 생각합니다.
예, 맞지? 예. 예, 성정 선생님이 또 이, 이 지도자의 길을 걸어가면 저희 같은 백성들은 정말 고복 경영의 시절을 맞이하겠네.
준비함. 흠. 흠. 그렇습니다. 성, 성정, 야, 그런데 제가 진짜 쌀맛 납니다.
성정 선생님 빨리 좀 들어가셔야 됩니다.
쌀맛 나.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런 박 선생이 저에게 이렇게 그러한 기회를 주신다는 것은 쌀맛이 날 거고, 또 우리가 한 계단 한 계단 쌓아가면서 또 공부하고 연구하면 우리 오천만 국민, 또 남북 칠천만 국민이 고복격양.
<laughs> 팍팍 밀어드립니다. <laughs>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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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늘 정말 좋은 격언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 정말 사자성어 격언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뿐만 아니라 정부 여당, 야당 소통하고 화합의 정치를 이루어서 고복격양을 이루자, 이런 뜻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예. 아, 예.
우리 함께 박 선생도 성정과 함께 하모니를 이루고 협심하면 유튜브도 백만 고객, 백만 구독자가 곧 달성되고 박 선생과 성정과 정부 여당과 야당과 함께 고복 격양으로 달려가 봅시다.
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구독!
좋아요.